안녕하세요, 장원준입니다. 웨이브스 때문에 요 며칠 좀 시끄러웠고, 차라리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뭐 플러그인 많을 거예요. outboard들도 많으실 거고, 일단 우리 기본으로 돌아가 봅시다. 기본으로 돌아가서 일단 여러분들이 Pro Tool을 쓰건 뭐 로직을 쓰건 Cubase를 쓰건 Nuendo나 뭐 Studio One이나 뭐 각각 다른 Ableton이나 그런 기본 그 DAW를 구매했을 때 같이 따라온 번들, 그것 먼저 좀 그 숙달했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마스터를 그거를 완벽하게 쓸 수 있는 정도 실력을 좀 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뭐 Plugin Alliance나 뭐 여러 가지 회사에서 나오는 다양한 plugin들을 쓰신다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조금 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끔 어떤 그 맛을 더하는, 우리 그러니까 꼭 라면 스프처럼, 일단은 뭐 신라면 스프 하나 넣어서 모든 매운탕이니 뭐니 이거 맛을 우리가 MSG 맛을 그냥 더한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지 말자라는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써야 하는 기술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진정한 사운드를 먼저 만들어내고, 번들로 따라온 게이트, 컴프레서, EQ 이런 걸로도 충분해요. 그게 충분하지 않아서 뭐 여러 가지 신기한 기능의 뭐 plugin을 쓴다 이렇게 말이 될 수 있지만, 그게 결론적으로는 여러분의 음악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이게 약간 열심히 끓여놓고 신라면 스프 팍 넣어서 안성탕면 스프를 넣든지 그 스프 맛으로 요리 맛이 끝나는 그런 거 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Pro Tool을 샀을 때 따라온 Dyn 3 게이트 컴프레서, 그리고 뭐 7밴드 EQ 7 그런 걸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로직 샀을 때 따라온 컴프레서 EQ, 그걸로도 충분히 가능해야만 돼요. 그걸 일단 다 하고 난 다음에, 그래서 그걸 완벽한 여러분들의 믹스를 만들 수 있게 된 그 뒤에 이제 plugin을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 어떤 음악적인 방향이나 뭐 클라이언트의 취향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가시라는 얘기예요. 네, 그게 맞습니다. 웨이브스에서 나온 그 최근에 그 Creative Central인지 Access인지 그 막 구독하는 거랑, 그 다음에 AI 적용해서 뭐 그 동영상에서 나오는 거 자기는 전혀 이게 왜 작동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일단 걸어보니까 사운드가 괜찮아진다. 그런 짓을 이제 그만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그냥 휘둘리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뭐 구독제로 나온 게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닌 거고, 예, 그걸 다시 연구판을 쓰게 해줘서 고맙다라는 얘기도 아닌 거고, 당연히 그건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만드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믹싱 작업에서 구체적으로 기술이라는 것이 어디에서 출발하는지를 그걸 좀 제발 생각을 해보시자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완벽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29불 주고 샀건 뭐 300만 원 주고 샀건 간에 그 plugin들이 그 outboard들이 더 힘을 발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Shadow Hills 뭐 500 시리즈 그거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거 걸어놨다고 사운드가 확 바뀌나요? 뭐 뭔가가 변하겠지. 근데 그게 완벽하게 그거를 쓰려면 기술적인 게 얼마나 필요한데 왜 그거는 고민을 안 하시는지 참 고민입니다. 어쨌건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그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잘 됐어요. 예, wake up. 예, 깹시다. 그래서 좀 우리가 기술적인 거에 집중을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장호준입니다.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 제 오늘 이야기가 싫으실 수도 있는데, 예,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예, 그런 얘기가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Bye.